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수천 킬로 떨어진 라오스의 산골짜기에서 한국 제사와 똑같은 상차림에 돼지머리를 올려놓고 절을 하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그 모습을 본 프랑스의 문화 인류학자가 눈을 의심하며 내린 결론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말투, 놀이, 음식, 심지어 감정 표현 방식까지 이건 한국과 똑같습니다. 이유 없는 우연이 아닙니다. 한국에 한 번도 와본 적 없던 그 교수가 결국 정이라는 단어 앞에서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시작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합니다. 저는 클레르 뒤부아, 프랑스 소르본 대학의 문화인류학 교수입니다. 말투를 통해 감정을 해부하는 세계적 권위자죠. 파리 지식인 사회에서는 냉철한 언어 해체자로 불리며 감정보다는 구조와 논리로 문화를 분석해온 사람이에요. 연구실 벽에는 세계 각국의 언어 지도가 빼곡히 붙어 있습니다. 그중 한국은 단지 작은 점에 불과했어요. 빠르게 성장한 테크 중심 국가, 미디어, 콘텐츠의 신흥 강국이라는 짧은 메모만 적혀 있었죠. 한국학 전공 동료 교수 장 피에르가 한 번은 제게 정이라는 개념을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때 저는 고개를 젓고 말았어요. 그건 그냥 번역 불가 단어일 뿐이야. 모든 나라에는 그런 단어가 있어. 라오스 북부 오지로 떠나기 전 딸 로미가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었습니다. 엄마, 이거 정말 재밌어요. 저는 웃으며 답했죠. 로미, 엄마는 지금 진짜 문화를 연구하러 가는 거야. 그런 상업적인 콘텐츠 말고. 비행기에서 내려 육로로 열두 시간, 산길을 여섯 시간 더 올라가야 했어요. 라후족의 설화와 말투를 조사하는 것이 이번 여행의 목적이었습니다. 모든 문화는 언어를 통해 해부할 수 있다는 제 학문적 신념을 증명하기 위한 여정이었죠. 학창 시절부터 저는 감정보다 논리를 중시했습니다. 명확하게 정의할 수 없는 것은 학문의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세계 각국의 감정 표현도 결국은 언어학적 구조로 환원될 수 있다고 믿었죠. 하지만 라오스로 향하는 비행기 안에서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이번 여행이 제 학문적 신념을 뒤흔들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라후족 마을에 도착한 첫날, 후텁지근한 공기가 온몸을 감쌌습니다. 이국적인 풍경 속에서도 묘하게 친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작은 오두막에 짐을 풀고 창밖을 바라보니 흙먼지 날리는 마당에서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해가 서서히 기울며 주황빛으로 마을을 물들일 때였어요. 갑자기 한 아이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마이쿤, 이리 와. 그 목소리에 담긴 부드러움과 친근함은 어디선가 들어본 듯 했어요. 소리의 출처를 찾아 시선을 돌렸죠. 까만 머리카락의 작은 소녀가 친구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이상한 기시감이 밀려왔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언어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뭐지? 이 느낌은.
연구 노트에 급하게 적었죠. 라후족 아이들의 말투에 특별한 억양 패턴이 있다. 마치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 그날 밤 영화 속 장면처럼 머릿속에서 그 목소리가 반복해서 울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동틀 무렵부터 마을이 분주해졌어요. 타쿤이 찾아와 오늘 특별한 의식이 있으니 함께하자고 권했습니다. 오늘은 조상님들을 모시는 날입니다. 그의 말투에는 경건함이 묻어났어요. 마을 중앙광장으로 향하는 좁은 흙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멀리서부터 향신료와 음식 냄새가 코를 자극했어요. 광장에 도착하자 마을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중앙에는 낮은 상이 차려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어요. 상 위에는 돼지머리가 놓여 있었고 작은 접시들에 채소 반찬이 담겨 있었습니다. 쌀로 빚은 떡 같은 음식도 보였어요. 마을 사람들은 두 손을 모은 채 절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에서 몇 달 전 우연히 봤던 한국 다큐멘터리의 한 장면이 떠올랐어요. 제사상을 차리고 조상에게 절을 올리는 장면과 지금 눈앞의 광경이 완벽하게 겹쳤습니다. 숨이 막혀왔어요. 학자로서의 냉정함을 유지하려 했지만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카메라를 꺼내 급하게 사진을 찍기 시작했죠. 이건 우연일 리 없어. 너무 많은 것이 일치해. 의식이 진행되는 동안 저는 구석에 서서 그들의 움직임 하나하나, 말투와 표정 모두를 관찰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차례로 상 앞에 나와 절을 올렸어요. 한 노인이 무언가를 읊조리자 모두가 경건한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분위기는 제가 한국 문화에 대해 읽었던 모든 설명과 일치했어요. 의식이 끝난 후 떨리는 마음으로 마을 장로 타쿤에게 다가갔습니다. 이 의식은 무엇인가요? 제 목소리에는 흥분이 가득했어요. 타쿤은 평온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우리 조상을 기리는 의식입니다. 돼지는 풍요를, 채소는 건강을 의미하지요. 조상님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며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것은 한국의 제사와 놀랍도록 유사했습니다. 타쿤의 말투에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깊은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마치 오래된 친구와 대화하는 것 같은 편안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촛불 아래서 떨리는 손으로 연구 노트에 적었습니다. 라후족의 의례가 한국의 제사와 놀라울 정도로 유사하다. 그러나 이 문장 뒤에 물음표를 붙이고 말았어요. 학자로서의 제 직관과 논리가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인가? 아니면 역사적 연결고리가 있는 것인가? 잠들기 전 창밖으로 쏟아지는 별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가 지금 무언가 거대한 발견의 문턱에 서 있는 걸까?
그 질문은 밤새 제 꿈속에서도 맴돌았습니다. 학문적 명성을 쌓아온 저로서는 이 감정적 직감을 감히 학계에 내놓을 수 없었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를 때마다 스스로에게 되뇌었어요. 한국을 연구한 적도 없는데 그냥 우연의 일치야. 감정에 휘둘리면 안 돼, 클레르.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무언가가 계속 속삭이고 있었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야. 연구 일지에는 철저하게 객관적 사실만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개인 일기장에는 솔직한 감정을 쏟아냈어요. 오늘도 마을 사람들의 말투에서 그 특별한 억양을 발견했다. 왜 이렇게 친숙하게 느껴지는 걸까? 내가 미쳐가는 건가? 마을에서의 셋째 날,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슬부슬 내리던 비가 곧 폭우로 바뀌었어요. 오두막 안에 갇혀 창밖을 바라보는데 빗소리마저 낯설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리듬처럼요. 비가 잦아든 후 물웅덩이를 피해 마을을 걷다가 작은 초가집 앞에 멈췄습니다. 안에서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어요. 호기심에 안을 들여다봤죠. 아이들이 바닥에 둘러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들어가도 될까요? 제가 물었어요. 아이들은 밝은 미소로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그들 곁에 앉아 그림을 구경했어요. 대부분 집, 산, 동물을 그리고 있었죠. 그런데 한 소녀의 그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파란색과 빨간색으로 동그란 모양을 그리고 있었어요. 그 모양은 마치 이건 무슨 그림이니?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소녀는 까만 눈동자로 저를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하늘과 땅이에요. 우리 마을에서는 항상 이렇게 그려요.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그 그림은 한국의 태극 문양과 너무나 닮아 있었어요. 둥근 원 안에 서로 맞물린 두 개의 곡선, 하나는 빨간색, 하나는 파란색. 단순한 그림이었지만 그 상징성은 명백했습니다. 할머니가 또 뭐라고 가르쳐 주셨니? 제 심장이 빠르게 뛰었어요. 소녀는 그림을 계속 그리며 말했습니다. 하늘과 땅이 서로 돌고 돌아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것이 변하고 또 변한대요. 음양오행의 철학이 떠올랐습니다. 변화와 균형의 원리, 그것이 이 산속 마을에 어떻게 존재할 수 있는 걸까요? 손이 떨려왔어요. 연구 노트를 꺼내 급하게 소녀의 그림을 스케치하고 그녀의 설명을 받아 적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마을 사람들이 중앙광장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저도 그들 사이에 앉았습니다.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데 모두가 서로의 말에 귀 기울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들의 대화에는 경쟁이나 과시가 없었습니다. 오직 따뜻한 나눔만이 있었죠. 용기를 내어 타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 부족은 어디서 왔나요?
그의 대답에 제 온몸이 전율했어요. 우리는 눈 덮인 북쪽에서 강을 따라 내려왔어요. 아주 오래전 이야기지만 우리 조상들은 큰 전쟁을 피해 이곳으로 왔다고 합니다. 그들은 달의 아들들이라고 불렸지요. 달의 아들들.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의 전설이 떠올랐습니다. 주몽은 해의 아들이라 불렸고 그의 아들 온조는 달의 아들로 불렸다는 기록이 있었어요. 머릿속에서 역사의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숙소로 돌아와 책상 위에 펼쳐둔 고구려 유민 이주 지도를 다시 살펴봤어요. 당시 기록에 따르면 고구려 멸망 후 일부 유민들이 남하하여 중국 남부와 동남아시아 일대로 흩어졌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손가락으로 지도의 경로를 천천히 따라갔어요. 북쪽에서 시작해 강을 따라 남하하는 경로가 라오스 북부 지역, 바로 이 마을로 이어졌습니다. 지도와 타쿤이 말한 경로가 정확히 일치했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유전적으로 연결된 두 문화의 만남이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니야. 하지만 어떻게 증명해야 할까? 학자로서의 저와 인간으로서의 제가 충돌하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발견에 흥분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두려웠어요. 만약 이 가설이 틀렸다면, 만약 제가 감정에 휘둘려 객관성을 잃었다면, 파리 학계에서의 제 명성은 어떻게 될까요? 머리를 감싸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증거가 필요해. 더 확실한 증거가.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분명 역사적 연결고리였어요. 제 직관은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잠들기 전 마지막으로 창밖을 바라봤어요. 까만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같은 별을 지금 한국에서도 누군가가 바라보고 있겠죠. 그리고 천년도 더 전에 고구려 사람들도 같은 별을 보았을 겁니다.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프랑스로 돌아온 후 딸 로미가 보던 한국 드라마를 함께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호기심이었죠. 어느 장면에서 주인공이 아이에게 천천히 먹어, 괜찮아라고 말하는 부분에서 멈췄어요. 이 다정한 말투는 라후족 아이가 저를 부르던 톤과 똑같았던 겁니다. 그날부터 저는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문법보다는 말끝의 감정, 억양의 결, 말 속 침묵의 간격에 집중했습니다. 한국어 선생님은 제 접근 방식이 독특하다고 말했어요. 교수님, 왜 안녕하세요의 억양에 그렇게 집착하세요? 이 억양 속에 무언가가 있어요. 라후족의 인사말과 비슷한 감정의 구조가요. 동료 교수들은 제 새로운 연구 방향을 의아하게 여겼습니다.
클레르, 당신은 언어의 구조를 연구하던 사람 아니었나? 갑자기 왜 감정에 집착하지? 장 피에르만이 저를 지지해 주었어요. 그녀가 뭔가를 발견했을지도 모르지. 문화는 때로 구조보다 감정에 더 강하게 새겨지니까. 밤늦게까지 라후족의 녹음 자료와 한국어 대화를 번갈아 들으며 패턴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는 그것을 발견했어요. 두 언어 모두 존중과 애정을 표현할 때 목소리의 끝이 부드럽게 내려앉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한국 문화 전시회에 참여했습니다. 입구를 들어서자마자 된장찌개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익숙한 향이었죠. 라후족 마을의 수프 냄새와 묘하게 닮아 있었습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들, 제사를 지내는 영상을 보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핑 돌았어요. 나는 왜 이 문화가 익숙하고 따뜻하게 느껴지는 걸까? 전시회 안내를 맡은 한국계 작가 정미에게 다가갔습니다. 이 사진 속 의식은 무엇인가요? 정미는 프랑스어로 대답했어요. 차례라고 합니다. 조상을 기리는 의식이죠. 멀리서 오셔서 감사해요. 그 말투에는 프랑스어로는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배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깨달았어요. 그것이 바로 정이었습니다. 정미의 어머니와 함께 찍은 사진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한복을 입고 계셨어요. 이 옷의 선이 너무 아름답네요. 제가 말했죠. 정미는 미소 지으며 한복은 단순히 옷이 아니라 우리 문화의 정신을 담고 있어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 말에 깊이 공감했어요. 라후족의 전통 의상도 단순한 옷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었으니까요. 전시회 마지막 날 정미에게 라후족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믿을 수 없어요. 그게 정말이라면 대단한 발견인데요. 정미의 반응이 저를 더욱 확신시켰습니다. 이제 제 연구를 세상에 알릴 준비가 됐어요. 프랑스 언어학회 발표 당일 떨리는 마음으로 단상에 섰습니다. 오늘 저는 단순한 언어 비교가 아닌 말끝에 담긴 감정 구조를 비교한 세계 최초의 연구를 발표하겠습니다. 라후족 아이들이 전통놀이를 하는 영상과 한국 아이들이 유사한 놀이를 하는 영상을 나란히 틀었어요. 그리고 두 영상의 음성을 분석한 파형 그래프를 보여주었죠. 보시다시피 감정 표현의 패턴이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청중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한국의 존댓말과 라후족의 이름 부르기, 고사 상차림의 정서, 노래와 절차의 유사성은 일련의 역사적 연결고리를 시사합니다. 고구려 유민들의 이주 경로와 라후족의 구전 이야기가 일치하는 것도 이를 뒷받침하고 있어요. 마지막 슬라이드를 보여주었죠. 라후족 소녀와 한국 소녀가 나란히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이건 정입니다.
번역할 수 없지만 감정으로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어요. 학문은 종종 우리를 닮은 것만 연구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발견은 다름 속에서 같음을 찾을 때 이루어지는 법이죠. 발표가 끝나고 기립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장피에르가 다가와 두 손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클레르, 당신은 학문의 벽을 넘어섰어. 이제 이 연구는 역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쓸 거야. 그의 눈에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죠. 그날 이후 저는 아침마다 거울을 보며 안녕하세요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제 강의실 문에는 한국어와 라후어로 인사말이 붙어 있어요. 학생들도 호기심에 그 인사말을 따라 하곤 하죠. 새로운 교과목 말끝 억양의 정서학이 개설되었습니다. 첫 강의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어요. 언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창이에요. 우리는 말의 구조를 넘어 그 감정의 뿌리를 탐구할 것입니다. 라후족 연구 자료와 한국어 자료를 비교하는 새로운 연구팀도 꾸렸습니다. 우리는 매주 금요일마다 모여 토론해요. 때로는 한국 음식을 먹으며 때로는 라후족 음악을 들으며 말이죠. 학기가 끝날 무렵 한 제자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수님, 이건 말이 아니라 마음을 배우는 수업이었어요. 저는 이제 다른 문화를 바라볼 때 그들의 목소리만이 아니라 그 목소리 속에 담긴 마음도 듣게 되었습니다. 딸 로미는 이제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어요. 엄마, 내가 말했죠? 한국 드라마가 특별하다고. 로미의 말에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내 말이 맞았어, 로미. 엄마는 그때 알지 못했지만 이제 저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문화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국문화원의 초청으로 라후족과 한국의 정서적 연결고리라는 주제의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장에는 많은 한국인들이 앉아 있었어요. 처음으로 제 연구를 한국인들 앞에서 발표하는 순간이었죠. 저는 아직도 한국 땅을 밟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나라가 제 심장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어요. 이 말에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군가의 눈에서는 눈물이 반짝이는 것도 보였어요. 라후족 아이들이 부르는 놀이 노래와 한국 민요를 번갈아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문화의 제사 의식을 비교한 영상을 보여주었죠. 저는 프랑스인으로서 이 두 문화 사이의 다리가 되고 싶습니다. 역사는 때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질문 시간에 나이 드신 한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혹시 라후족 사람들은 북쪽에서 왔다는 이야기를 하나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제 할아버지께서 항상 말씀하셨어요. 우리 피는 멀리 흩어져 있다고. 이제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그 순간 저는 제 연구가 단순한 학문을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역사는 책이나 유물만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겨진 감정으로도 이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한국에서 열린 국제문화전시회에 초대받았습니다. 이번에는 딸 로미와 함께 왔어요. 전시장에는 한국의 제례 장면과 라후족의 의식을 나란히 보여주는 특별 섹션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로미는 전시를 보며 감탄했어요. 엄마, 정말 놀라워요. 이렇게 멀리 떨어진 두 문화가 이토록 닮아있다니. 저는 딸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라후족에게서 처음 정을 느꼈지만 한국을 통해 그 감정의 이름을 알게 됐어. 때로는 이름을 붙이는 것이 이해의 시작이란다. 전시회 마지막 날 한국의 한 대학에서 연구직 제안을 받았어요. 일 년간 라후족과 한국 문화의 연결고리를 더 깊이 연구해보지 않겠습니까? 망설임 없이 수락했습니다. 프랑스 연구실을 정리하며 책상 위에 두 장의 사진을 나란히 놓았어요. 라후족 아이의 웃는 얼굴, 그리고 안녕하세요라고 적힌 한국어 메모. 연구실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파리의 에펠탑이 석양에 물들어 있었어요. 중얼거렸죠. 이제 나는 두 문화를 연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어요. 다시 라후족 마을을 방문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 연구자들과 함께요. 우리는 깊은 산속에서 잃어버린 역사의 조각을 찾아 나설 것입니다. 때로는 학문이 아닌 직감이, 논리가 아닌 감정이 더 큰 진실로 이끌어주기도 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고 있으니까요. 역사의 실타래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라후족과 한국의 연결고리를 통해 저는 학자에서 다리 놓는 사람으로 변화했어요. 이제 제 인생의 사명은 분명합니다. 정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것. 그것이 바로 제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